안녕하세요. 오늘은 어, 제가 팔자 필러를 한 달 전쯤에 맞았는데 그 후기를 공유하고 싶어서 카메라를 켜게 되었습니다. 지난번에는 애교필러 후기를 말씀드렸었는데 애교필러는 여전히 만족 중입니다. 어, 많은 분들께서 인스타그램 디엠으로 어떤 병원인지 많이 여쭤봐 주셨는데요. 어, 편하게 여쭤봐 주시고 만약에 저의 인스타그램이 마음에 드신다면 팔로우도 부탁드립니다. 어, 그러면은 팔자필러 후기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어, 팔자필러 병원이 궁금하시다면 똑같이 인스타그램 디엠으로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은 제가 최대한 빨리 답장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는 근데 사실 병원이 그렇게까지 중요하다고는 생각하지 않아요. 그리고 어, 필러도 막 국산, 외산 이렇게 많이 따지시는 분도 계시긴 한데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이벤트 하는 거, 제일 싼 거 이런 걸로 씁니다. 왜냐면은 제가 해본 결과 제가 프랑스산도 맞아봤고 국산도 맞아봤는데 별 차이를 못 느끼겠어요. 그리고 오히려 막 필러에 대해서 되게 부정적인 인식이 있는 게 막 잔여물이 남는다 이런 건데 오히려 좀 유지기간이 길면은 더 그렇지 않나? 뭐 이런 생각도 들어가지고 이건 저의 개인적인 생각일 뿐 의학적 소견이 아님을 밝힙니다. <laughs> 하여튼 그래서 그냥 왜냐면 마음에 안 들 수도 있으니까 빨리 없어지는 게 차라리 낫다고 생각을 해서 저는 그냥 국산으로 여러 번 맞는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서 말씀을 드리면은, 어, 이 제가 이전에도 팔자 필러를 해봤어요. 일 년쯤 전에 영 점 오 씨씨, 영 점 오 씨씨 이렇게 맞아봤었는데요. 어, 굉장히 빨리 사라지긴 했습니다. 국산이라서. 그래서 그 맞았던 병원에 이제 다른 관리를 받으러 갔는데 어, 저랑 이제 조금 친해진 상담 실장님께서 어, 근데 팔자 필러 다시 맞으셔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말씀을 <laughs> 해주셔가지고 저도 약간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팔자 필러를 다시 맞게 되었습니다. 이번에는 일 씨씨, 일 씨씨 넣었는데요. 당연히 모든 용량이 들어가지는 않았겠죠? <laughs> 어, 한 제 예상으로는 일 씨씨 조금 넘게 합쳐서 그렇게 들어갔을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보여드리자면 지금은 이런 상태입니다.
아니, 팔자 필러가 진짜 만족스러운 이유 중에 하나가 저 같은 경우에는 인스타그램도 그렇고 사진을 굉장히 자주 찍는 편인데 팔자가 이렇게 있어버리면은 그림자가 엄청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막 집에서 혼자 사진 찍을 때는 조명을 이렇게 아래에서 위로 쏴주고 막 이런 것들이 너무 스트레스 받기도 하고 짜증나고 포토샵 하기도 귀찮고 이렇다 보니까 아, 팔자 너무 신경 쓰이는데 그러고 병원에 갔습니다. 그냥 이벤트 한다길래 바로 예약해가지고 갔는데 할 때 좀 아팠어요. 좀 아팠고, 왜냐면 그때 병원이 크게 이벤트를 하고 있는 때여가지고 사람들이 엄청 몰린 거예요. 그래서 막 시간이 없는데, 그래서 저보고 오래 기다리겠느냐 아니면 빨리 하고 가겠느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거예요. 그런데 전 또 일정이 있었어요. 그래서 급해서 아, 저 그냥 빨리 하고 갈게요 이렇게 했더니 마취 주사를 놓으시고 거의 바로 필러 주사를 꽂으시는 거예요. 그래서 <laughs> 그리고 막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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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살이랑 이렇게 뜯어내는데 아, 너무 아픈 거예요 좀. 그래서 이러고 있었어요. 그냥 이 정도 아픔이었어요. 막 아, 죽을 것 같다 이건 아닌데 아, 좀, 좀 불편하다? 그리고 특히 이 코 아래쪽에 들어오니까 조금 되게 불편한 감이 있었어요. 코가 자극이 돼가지고. 그러고 나서 이제 또 조금 불편했던 점은 한 며칠? 일주일? 이 정도 동안 얘가 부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밖에서 그렇게까지 티나게 부어있진 않았거든요. 하루 이틀 정도 많이 부었는데, 근데 부어있으니까 이 이물감도 자꾸 느껴지고, 거기다가 제가 원래 비염이 있었어요. 비염이 있었는데 고등학교 때 비염 수술을 했었단 말이에요. 근데 약간 코가 막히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조금 불편했어요. 근데 지금은 많이 나아졌고, 그래서 하여튼 총체적인 후기를 말씀드리자면 고통은 애교필러보단 아팠다. 그리고 음, 이게 아무래도 박리를 하다 보니까 으드득 으드득 이런 소리 아시나요 혹시? 이마 필러나 뭐 볼필러 이런 거 맞아보신 분들께서는 아실 것 같은데 그런 소리가 나요. 저는 팔자필러 맞을 때 지난번엔 그런 소리가 안 났거든요. 이번에는 막 으드득 으드득 해가지고 아우 약간 이런, 이런 느낌? 근데 어쨌든 간 결과에 만족하기 때문에 저는 다음에 다시 할 의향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팔자필러 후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또 궁금하신 점이 많, 어, 있으시다면 제가 인스타그램에다가 채팅방을 열었어요. 그래서 그 채팅방에다가 물어봐 주셔도 되고, 뭐 디엠을 주셔도 되고, 스토리에 답장을 해주셔도 되고, 어, 이런 식으로 해서 저한테 물어봐 주시면은 제가 다양한 후기에 대해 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맞아본 필러라고 하면은 조금 부끄럽긴 한데, 솔직히 말하면은 입술이랑 입술 빼고 다 맞아본 것 같아요. 이마 맞아봤고, 코 맞아봤고, 코는 하이코도 해봤고, 그리고 그 앞광대 맞아봤고, 눈 밑 꺼짐 맞아봤고, 여기 맞아봤고, 여기 맞아봤어요. 그래서 만약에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꼭 물어봐주세요. 안녕! 그리고 다들 구독해주시고 팔로우도 해주세요.